코니, 코니, 코니. 야, 이거 돌아가. 돌려, 돌려. 코니, 너 지금 누구 기다려? 오빠 기다려? 오빠? <laughs> 좀 기다리면 올 거야. 기다려. 코니 기다려. 어, 오빠 같이 생긴 사람 온다. 꼬리 살랑살랑살랑. 저기 오빠 같이 생긴 사람 온다. 점점 가까이 온다. 어, 오빠야, 오빠. 오빠! 코니 오빠다, 오빠! 오빠!
거리.
<laughs> 꼬리 날라가겠다.